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첩 표지를 재활용하여 미니 버킷백을 만들었어요. 수첩 다 썼다고 그냥 버리지 마시고 표지를 재활용하여 미니 장식품을 만들어 보세요. 수첩은 속지와 표지를 분리해 주시고 테두리를 잘라주세요. 버킷백 패턴입니다. 바닥은 스폰지를 붙이고 가위집을 낸 다음에 붙여주시면 가방 바닥이 깔끔하게 만들어지고요. 본체를 빙 둘러서 붙여주세요. 붙인 다음에는 주름을 잡아주시고요. 잘라 놓았던 수첩 테두리는 재봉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방 끈으로 활용하기가 참 편리해요. 가방 끈을 붙여주시고 주름 잡은 곳과 가방 끈에 리벳을 달아주세요. 가방 끈은 예쁘게 장식품도 달아주시고요. 조임끈을 달아주면 버킷백이 완성되었어요. 이제 수첩 다 썼다고 그냥 버리지 마시고 표지를 재활용하여 미니 장식품을 만들어 보세요.